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부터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것들을 내가 너희에게 비유로 말하였으나 다시는 내가 비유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하여 분명히 말해줄 때가 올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아버지께서는 친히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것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서 세상에 왔다. 나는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간다. 그의 제자들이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제 밝히어 말씀하여 주시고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시니 이제야 우리는 선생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과 누가 선생님께 물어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환히 알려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아라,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제각기 자기 집으로 흩어져 갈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벌써 왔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 예수님은 많은 부분에서 말씀을 비유로 하셨습니다. 비유로 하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무나 깨닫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비유를 깨닫지 못했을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비유에 대해서 따로 해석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비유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믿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보내주셨고 또한 아버지께로 가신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로 알 때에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까지는 제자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직접 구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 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보혜사가 되셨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기 때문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남겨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이름으로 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부터 왔고 또 아버지께로 돌아간다는 그 말씀을 하셨을 때에 제자들은 이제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의 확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떠나갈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라고 말했지만 제자들 가운데는 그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성령에 의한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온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이 오면 예수를 버려두고 다 떠나기 때문입니다. 익숙한 환경으로 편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을 혼자 버려두고 떠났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혼자가 아니다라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 모든 일들을 경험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평안은 성령을 통해서만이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러 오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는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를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가운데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고 담대하게 예수 이름을 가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를 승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혼자 버려두지 아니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승리의 삶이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